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오늘은 쁘띠 도시락과 트위스트 멀티용기 소개시켜 드릴게요. 쁘띠 도시락은 어, 슬림해서 가지고 다니기 좋은 도시락통이고요. 식단 도시락으로 사용하시기 딱 좋은 다섯 단, 다섯 개가 한 세트인 쁘띠 도시락입니다. 어, 요번 추석 때 다들 키로수가 늘어나시지 않으셨나요? 저는 아무것도 한 거 없고 안 먹은 거 같은데도 일 킬로그램가 늘었더라고요. 이럴 때 꼭 필요한 필수품 쁘띠 도시락, 요걸로 식단 관리하시면서 다섯 개가 있으니까 딱 식단 도시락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어, 여닫기가 되게 편리하고 좋은 제품이고요. 또 보시면 이 안쪽에 칸막이가 있어서 세 가지 음식을 보관하실 수 있어서 냉장고에다가 그냥 음식 보관용으로 사용하셔도 정말 좋아요. 어디 외출하시거나 할 때 여기다가 딱 음식 준비하셔서 넣어 놓으시고 가시면 다른 거 찾지 않고 요것만 딱 꺼내서 드시기 정말 좋은 쁘띠 도시락입니다. 쁘띠 도시락 오 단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사십 퍼센트 할인도 엄청 큰 할인인데 거기다가 커트러리 세트를 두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 우와, 너무 정말 좋은 프로모션이에요. 요번 프로모션은 정말 좋고요. 쁘띠 도시락은 딱 보시면 색상도 정말 정말 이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가 다 다른 쁘띠 도시락 색깔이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다 이쁘거든요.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정가 십일만 원인데요. 사십 퍼센트 할인하면 육만 육천 원. 거기다가 멤버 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면 오만 구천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커트러리 세트 두 개를 정가 이만 천 원짜리를 증정해 드립니다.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 되게 귀엽잖아요. 요 커트러리 케이스가 딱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숟가락, 포크, 나이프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랑 컷, 어, 커트러리 세트랑 쁘띠 도시락이랑 같이 갖고 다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갖고 다니시면 좋은 쁘띠 도시락 프로모션 하고 있고요. 또 여기다가 같이 플러스해서 갖고 다니시면 좋은 트위스트 멀티 용기입니다. 트위스트 멀티 용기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요. 어, 얘는 색상도 너무 이쁘고 저는 요거 보기만 해도 너무 귀엽고 이뻐서 어, 이쁜 트위스트 멀티 용기 육만 팔천 원인데요. 오십 퍼센트 할인하면 삼만 사천 원, 거기다가 십 퍼센트 할인하면 삼만 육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필요한 만큼 결착 가능하고요. 탈부착이 가능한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 단으로 갖고 다니셔도 되고 한 단만 갖고 다니셔도 되고 두 단 갖고 다니셔도 되고 갖고 다니고 싶은 만큼 갖고 다닐 수 있는 이쁜 트위스트 용기 오십 퍼센트 할인하니까요. 얘랑 얘랑 이렇게 같이 세트로 갖고 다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 트위스트 멀티 용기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 문자, 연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